우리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 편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구약성경 팔백삼십구 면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추수감사절입니다. 가을의 단풍보다도 더 아름답게 여러분의 삶을 채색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사업체, 직장, 여러분의 자녀 하시는 모든 일 위에 주의 은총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아, 이 히브리 시를 연구할 때 아, 히브리 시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런 수사법이 있는데 그게 평행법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 저랑 같이 지금 바이블 아카데미를 하고 계신 분들은 그 개념을 잘 이해하시리라 생각을 하는데, 히브리 시는 시인이 자신의 주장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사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평행법입니다. 평행법은 비교나 대조 혹은 어떤 사실들을 열거함으로 자신이 드러내고자 하는 관점을 강화하거나 주장을 도드라지게 만드는 그런 수사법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짧은, 짧은 본문도 비교와 대조를 통해, 그러니까 평행법을 통해 독자들에게 감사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은혜가 누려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마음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 이 부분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삶에서 감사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볼 수 있는 귀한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짧은 두 구절에서 어떤 비교와 대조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함께 살피기를 소망하는데요. 먼저는 하나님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이 대조와 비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드러내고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비교, 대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내가 너희를 찢으리라와 나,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가 비교되고 대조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건질 자 없으리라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가 비교되고 대조되고 있는 것을 살피게 됩니다. 자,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면은요, 가장 먼저 대조되고 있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비교 대조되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을 바꾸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감사로 제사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다.
하는 말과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 말은 감사가 빠진 예배는 하나님을 기억함이 없는 예배이니 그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예배가 된다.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감사의 의미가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감사가 예배에서 왜 이렇게 중요한가? 우리가 누가복음 십칠 장으로 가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를 지나시다가 문둥병자 열 명을 만나게 됩니다. 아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이 갈릴리와 사마리아 그 접경지대에서 이들을 만났던 것 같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안타까운 사정을 아시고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몸을 가서 제사장들에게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시요, 문둥병으로부터 치유받았다는 사실은 제사장들이 너희가 치료되어졌어 하고 시험한 후 테스트한 후 그리고 그들에게 문서를 주는데 그 문서를 받아야만 그들이 문둥병으로부터 나았다는 그런 확정을 받고 일상적 삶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 그 당시 관리였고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몸이 나았다는 것을 제사장들에게 보이고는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는요, 대, 아, 제사장들에게로 가요. 그런데 가는 길에 그들의 병이 나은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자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던 길을 멈추고 급하게 예수님에게로 뛰어옵니다. 그 모습을 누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여기서 중요한 두 가지 동사가 사용되고 있는데 돌아와 라는 단어와 엎드렸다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두 동사를 각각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며 라는 분사구문이 꾸며주는 형식으로 이 문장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가 예수께 돌아올 때 큰 소리로 찬양하며 돌아왔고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감사하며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엎드렸다 하는 것은 바짝 낮게 엎드리다, 가장 낮은 자세로 엎드리다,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 말은 때때로 예배를 일컬을 때 사용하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나병, 나병 환자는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는 큰 소리로 찬양하며 예수님께 돌아온 것이고요. 그리고 돌아올, 돌아와서는 감사의 그 말을 전하면서 그 가장 낮은 자세로 예수님을 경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결국 찬송이 뭡니까? 내가 구원받았음에 대한 놀라운 선포입니다. 그리고 감사는 내가 받은 그 은혜에 대한 고백, 이것이 바로 감사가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함께 고침, 고침받은 그 나머지 아홉은 어땠나요? 아, 예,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감사하며 예배하는 자리로 그들의 삶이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그 한 사람에게 돌아와 엎드려 경배하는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우고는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그 아홉이 어떤 사람입니까? 열 명 중에 오늘 예수님께 돌아온 그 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를 이방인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 나머지 아홉은 갈릴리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유대인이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다 주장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은 아홉 명이고요. 그들로부터 질시받고 멸시받았던, 아, 그리고 이방인이라고 조롱받았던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 꿇어 엎드려 경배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볼까요? 돌아오지 않은 아홉, 그 사람들은 아마 예배에 익숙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일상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예배를 오늘 예수님께서 받지 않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죠? 구원받았을 때의 감격과 감사, 그리고 내게 이루어진 이 놀라운 일에 대한 감사, 이것이 빠져버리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예배가 돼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오십 편에서도 시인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지 않는 자를 어떤 자와 동일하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동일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주목하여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에는 이런 감사가 있는가요? 그 받은 바 은혜가 놀라워서 가던 길을 멈추고 다시 큰 소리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께 돌아와서는, 그리고 감사하며 그 발에 엎드려 경배하는 이 한 사람의 이 놀라운 감사와 감격이 우리의 예배의 자리에는 있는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 긍휼을 받을 수 없는 자가, 긍휼을 받을 수 없는 내가 이 긍휼하심을 받아 이 놀라운 예배의 공동체, 그리고 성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에 대한 이 놀라운 감사와 감격이 저와 여러분 속에는 있는가? 그리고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송축하는 그 은혜가 우리의 가슴 속에는 있는가? 오늘 우리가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음에 대한 놀라운 감사, 감격, 이런 게 사라지면 그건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그런 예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라 이렇게 칭하시면서 그 예배 가운데 거하실 수 없다는 것을 오늘 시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들이 드리는 예배, 이건 종교적인 의식 이상이야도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우리 입에서 결코 멈출 수 없었던 그 뜨거운 찬송이, 엎드릴 때마다 드려졌던 감사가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영광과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비교와 대조는 왜 찬송과 감사가 있는 예배로 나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 제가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비교, 비교와 대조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다고요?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라는 말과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라는 것의 대조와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아, 이거는 뭐 산산이 살을 찢어 쪼개겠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이건 히브리 관용어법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너희들로부터 돌이키겠다. 너와 나의 관계가 끊어질 것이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안타까워하고 아파해야 되는 게 뭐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하나님의 은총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 그것만큼 슬프고 답답한 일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를 잃어버린 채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잊어버린 채 드려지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은 외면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희를 향하여 나의 얼굴빛을 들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영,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겠고 그들 가운데 거하면서 내가 영광을 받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하나님은 감사함으로 나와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심령이 하나님의 영광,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라고 인정하시면서 그들 속에 거하시기를 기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예배를 하나님은 함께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좋아하실까? 아니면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와 교제하시는 것을 불편해 하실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예배 속에 이 기쁨의 찬송과 감격의 감사가 있는가, 그것이 이 부분을 결정한다고 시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돈 베이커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책 중에 감사요법, 이 Thank You Therapy라고 하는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가운데 이런 말이 나와요. 감사는 환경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실제로요, 우리가 아무리 감사해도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진 않습니다. 아무리 감사해도 장애를 가진 사람이 정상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감사해도 얼굴이 못생긴 사람이 미남, 미녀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가 나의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지 못하지만 나를 변화시킵니다. 그것이 가장 위대한 겁니다. 그는 그의 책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 돈 베이커 목사님은 한 가지를 놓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 그렇다면 감사로 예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그들 속에 하나님은 얼굴을 향하여 드시고 은혜 베푸실 것이고 그들 속에 임재하셔서 너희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야 인정하면서 그들을 통해 내 이름을 드러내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세상에 나를 보여주고 드러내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촛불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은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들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들은 하늘의 영광, 밝은 빛이 있는 천국을 주신다. 여러분, 이 스펄전과 같은 목사님들은 이 돈 베이커 목사님의 고백을 뛰어넘고 있는 거예요. 감사는 단순히 나만 바꾸는 게 아닙니다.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그분을 드러내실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하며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수 있는 거죠. 감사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될 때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들을 통해 이 땅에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을 펼쳐 보이시겠습니까? 어, 저는 믿어요. 감사는 단순히 나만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의 자리까지 찾아오셔서 그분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시는 가장 귀한 통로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감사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함으로 나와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감사가 일상이 되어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은 놀라운 형언할 수 없는 은혜와 은총으로 그렇게 채워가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추수감사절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한번 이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펼쳐가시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 보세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것들로 우리 삶에 채워가실 것인가 기대하시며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비교와 대조는 건질 자 없으리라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가 비교되고 대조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십이 절에서 건질 자라는 말과 구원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같은 말이에요. 따라서 이십삼 절에서 구원이라는 말은 십자가의 보혈로 내 죄가 씻음받고 구원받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구원이라는 개념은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은혜의 역사, 그것을 구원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해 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건질자라는 개념과 구원이라는 개념이 함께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는 곤고함이 임하고 어려움이 임하고 환난과 고통이 찾아올 때 건질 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송축하며 하나님이 내게 이루신 일들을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자들은 순간순간마다 때때로 시시때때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건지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의 구원, 바로 하나님의 건지심의 은혜가 늘 함께할 거다 하는 사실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심으로 온갖 위태로운 지경에서도 하나님은 보호하십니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일찍이요, 다윗도 이런 고백을 했었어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다음과 같은 고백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라. 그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그를 견고하게 세워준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바로 이 하나님의 손을 느끼고 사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손. 그러나 내 주변에서 나를 붙드시고 나를 견고하게 지탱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 이 하나님의 손을 느끼고 사는 것, 우리는 이걸 신앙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내 인생을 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삼십칠 편을 기록할 당시 다윗은 나이가 많이 들어 있었어요. 아, 그도 이제는 백발이 성성한 그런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아, 그는 살아온 자기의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스라엘 안에서는 우리는 다윗 그러면 영광과 권능과 존귀와 명예스러운 그 이름 다윗으로 그렇게 기억하지만, 다윗의 인생을 다시 우리가 복귀해 보면 아, 정말 힘든 그런 삶이었어 어떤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 제가 이십 대에 이제 군대를 가서 그때 저희는 이제 삼십 개월을 군생활을 했습니다. 아, 좀 혜택을 받아 삼십 개월 좀 덜 했지만, 아, 제가 군대 가 있는 동안 되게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 야, 이 황금 같은 시기를 내가 여기 와 있다는 거, 이게 답답하더라고요. 물론 그것도 굉장히 귀한 일이었지만 어쨌든 그랬다 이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다윗은 이십 대 전체를 도망 다니는데 그렇게 쓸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운 인물이에요. 어, 그의 인생의 연대기를 추적해보면 한 열다섯 살 정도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으로 돼 있고, 그리고 오 년 후인 스무 살 때부터 그는 무려 십 년간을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녔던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꽃다운 시절, 가장 아름다운 시절인 이십 대를 그는 도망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십 대 전체를 우리 청년들 도망자로 산다. 아, 때로는 광야에서 동굴에서 먹을 걸 구하기 위해 전전해야 됐고요. 아, 그리고 살기 위해 미친 척도 해야 됐고, 그리고 이방 나라로 흘러들어가 구걸하듯이 목숨을 부지해야 됐던 것, 그게 다윗의 이십 대였다는 겁니다. 어떻게 견뎠을까? 이야, 돌아보면 이 끔찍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어떻게 그 세월을 버텼지? 생각할 때마다 아마 소름이 돋는 그런 끔찍한 그 당시 아픔이 밀려왔음직한 그런 인생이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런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자신의 젊은 시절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회고해보고 있는 거예요. 많이 엎드러졌어요. 신앙에서 떠난 적도 많았고요. 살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처해 있을 때도 많았어요. 엎드러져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답답한 순간 매우 매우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여전히 이 은총을 누릴 수 있는 것, 아, 그건 한 가지구나. 한 가지 사실이구나. 여호와께서 그분이 나를 붙드셨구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분의 의로운 오른손이 나를 지탱하셔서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구나. 여러분, 시인의 감사와 감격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 시편을 히브리어로 테힐림이라고 불러요. 어, 그 뜻은 감사와 찬송의 시라는 뜻입니다. 감사와 찬송의 시. 어, 그런데 이상한 것은 시편을 읽어보면 감사와 찬송의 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전부 탄식과 절망과 고통 속에 부르짖었던 그런 외침들이 오히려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시편을 테힐림, 감사와 찬송의 시로 그렇게 이름을 붙여놓은 걸까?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시편을 읽고 있으면, 시편을 묵상하고 있으면, 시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훑어보면 결정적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시편의 끝으로 갈수록 아, 탄식이, 절망이 찬양으로부터 압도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찬송이 탄식을 압도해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찬양이 그의, 그들의 시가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녁에는 슬픔이 있었지만 아픔에는 주의 신실하심이 나를 다시 붙드셔서 일으켜 세우는구나. 그래서 그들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는 놀라운 용기와 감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전체를 테힐림이라 이렇게 이름 붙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성도 여러분, 감사가 사라진 인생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존귀히 여겨주시며 모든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은 의로운 오른손이 되셔서 그들을 붙들어 주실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름다운 절기, 아름다운 시간, 나의 모든 삶이 내게 이루신 일에 대한 감격의 찬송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감사로 고백하는 이러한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며 돌아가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일상의 삶 가운데 돌아오, 찾아오셔서 감사드리는 여러분들의 제사도 받으실 뿐 아니라 감사의 삶으로 옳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영광을 보여주시고 드러내심으로 여러분들의 일상이 주의 역사, 주의 도우심, 주의 은총, 그리고 이 땅에 드러낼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선포, 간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아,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 속에 진정한 감사와 감동이 회복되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펼치시는 그 위대한 일들을 함께 경험하고 살아가시는 우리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추수감사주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맛본 믿음의 선진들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될 자리, 신앙의 본질과 본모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격의 찬송이 회복되어지고 감사가 회복되어 그것이 우리의 삶에 넘쳐 흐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드러내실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같이 일어나.